주사 곧 천하의 배류나 폭군이 될 터이니 지금 마음껏 효도하시게.
와, 드디어 나왔습니다, 여러분. 폭군의 셰프 11화 예고편. 진짜 소름 돋지 않았나요? 이번 예고는 그야말로 떡밥의 향연이었습니다. 망운록의 숨겨진 비밀부터 환세반이란 기묘한 이름, 그리고 강목주가 던진 한마디. 와, 이거 듣고 저만 깜짝 놀란 거 아니죠? 새로운 인물이 누굴지, 제산대군은 어떤 최후를 맞을지, 지영은 조선에 남을지 아니면 현대에 돌아올지, 그리고 전하는 과연 어느 시대에 서 있을지, 오늘 영상에서는 이 모든 걸 뇌피셜로 풀어보겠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함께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번 뇌피셜의 마지막에는 여러분이 기다리던 현대판 폭시의 가능성까지 싹 다 담아놨거든요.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전하, 오래오래 성군으로 기억되실 겁니다.
첫 번째로 눈에 들어온 건 바로 망운록 장면이었어요. 전하가 붓을 들어 한자 한자 써내려가는 모습. 그런데 이 망운록, 단순한 기록물이 아니었죠. 거의 요리책처럼 지영이 조선에 와서 만들어준 요리들을 하나하나 레시피로 정리하고 거기에 자신이 느낀 감정까지 적어둔 거죠. 생각해보세요. 왕이 나라의 역사를 쓰는 책에 사랑하는 여인이 해준 요리를 그리고 그때 느낀 마음까지 적어 넣는다? 와, 이건 그냥 기록이 아니라 전하가 지영을 얼마나 마음 깊이 받아들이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증거 아닐까요? 그리고 그 중에서도 눈에 띈 건 바로 비빔밥이었습니다. 지영에게 했던 약속, 매일 비빔밥을 해주겠다는 그 프로포즈를 전하는 그림과 글로 남겨버린 거예요. 와, 이거 보고 정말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반전이 터집니다. 마지막 장에 그려진 비빔밥, 그 이름을 두고 상선이 이런 제안을 하죠.
떠나온 고향에 대한 그리움이 워낙에 남다른 사람이니 환세반이라 하면 어떨는지요.
환세반, 돌아올 환, 세상세, 밥, 반, 즉 세상으로 돌아간다는 밥이란 뜻이었어요. 와, 이 순간 전하가 얼굴을 붉히며 이렇게 말해버리죠.
그럼 이걸 먹으면 돌아가기라도 한단 말이냐?
아,
자신이 사랑의 증표로 남긴 비빔밥이 돌아간다는 의미의 환세반으로 불리게 되자 전하의 마음이 뒤집혀버린 거죠. 지영이 다시 떠날까 두려운 마음, 그 불안이 그대로 드러난 장면이었어요. 결국 환세반이라는 이름은 전하의 사랑과 두려움이 동시에 담긴 상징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시청자 입장에서는 이게 지영의 현대 귀환을 암시하는 복선으로 보일 수밖에 없었죠.
약속해 주세요. 폭군이 아닌 걸로.
이제 본격적으로 환세반 이야기를 해볼까요? 상선이 제안한 그 이름, 환세반. 한자 그대로 풀이하면 세상으로 돌아가는 밥이라는 뜻인데요. 여러분, 이런 이름이 그냥 우연히 튀어나왔을까요? 저는 절대 아니라고 봅니다. 생각해보면 망운록은 단순한 일기장이 아니라 왕이 직접 붓을 들어 사랑하는 여인이 해준 요리를 하나하나 기록한 책이잖아요. 맛과 향, 그리고 순간의 감정까지. 거의 레시피와 수라일지를 합쳐놓은 것과도 같은 역사 속 요리 문학이라고 할 수 있죠. 실제로 조선왕조 실록에도 보면 왕이 수락한 음식을 꼼꼼히 기록하거나 어떤 요리를 누가 올렸는지 남긴 사례들이 있어요. 그만큼 음식은 단순한 끼니가 아니라 정치적 의미와 사랑의 표현까지 담긴 상징이었던 거예요.
부디 무사해야 한다.
그런데 비빔밥, 전하가 지영에게 매일 해주겠다며 프로포즈했던 그 음식에 환세반이라는 이름이 붙었다. 이건 요리 이름 이상의 의미를 품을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도 느끼셨을 거예요. 돌아간다는 단어 자체가 이미 불안하잖아요. 전하 입장에서는 지영이 다시 떠날까 두려운 거죠. 그래서 상선이 환세반이라 하시지요 라고 말할 때 전하가 즉각적으로 화를 낸 거죠.
그럼 이걸 먹으면 돌아가기라도 한단 말이냐?
우와, 저는 이 대사 듣고 정말 소름이 돋았어요. 이건 단순히 밥 이름 하나에 화를 낸 게 아니에요. 지영을 잃고 싶지 않은 절박한 마음, 사랑하는 여인을 떠나보내야 할지 모른다는 두려움이 그대로 드러난 거라고 봅니다. 시청자 입장에서 본다면 이건 11화 이후 전개를 암시하는 결정적 복선일 수밖에 없어요. 지영은 정말로 현대에 돌아가게 될까요? 아니면 전하의 소망대로 조선에 남을까요? 환세반이라는 이름은 이 양쪽 갈림길 위에 놓인 운명의 열쇠 같은 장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장면이야말로 작가가 결말을 향해 깔아둔 가장 강력한 힌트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막을 수 없는 건가요?
그리고 예고편 속 가장 강렬한 대사, 강목주가 이렇게 말하죠.
오늘 밤 중요한 손님이 오실 게다.
우와, 이 한마디가 던지는 파장이 어마어마했습니다. 시청자들 사이에서는 곧바로 추측이 터져 나왔죠. 그 인물이 바로 전하의 외할머니일 거라는 겁니다. 왜 외할머니일까요? 전하의 어머니가 죽던 그날로 거슬러 올라가 봅니다. 사약을 마시며 쓰러졌던 전하의 어머니, 그 곁에는 피로 물든 적삼 한 벌이 남겨졌고 그건 곧 억울한 죽음의 상징, 진실을 품은 증거로 전해졌습니다. 조선 역사에서도 피 묻은 유품은 단순한 물건이 아니었어요. 폐비 윤씨 사건을 떠올려 보면 혈흔과 증언이 남아 전국을 뒤집었었고 왕실 정통성까지 흔들어버린 전례가 있었습니다.
피와 유품은 곧 진실의 증거였던 거죠. 만약 그 적삼을 전하의 외할머니가 지니고 있었다면, 그리고 그녀가 강목주에 의해 불려와 왕 앞에 선다면, 이건 단순한 가족의 재등장이 아니라 왕권의 뿌리와 정통성을 송두리째 흔드는 거대한 파도가 되는 거죠. 더 무서운 건 여기서 제산대군의 야망과 맞물린다는 거예요.
오늘부터 조선은 새로이 시작될 것이오.
지금까지 제산대군은 끊임없이 반정을 도모하며 권력을 노려왔습니다. 하지만 그에게 늘 부족했던 건 정통성이었죠. 힘은 있었지만 피와 명분이 약했던 거예요. 그런데 외할머니가 적삼을 내밀며 너의 어머니는 억울하게 죽었다. 진실은 이렇다 라고 증언한다면 전하는 피의 진실 앞에서 흔들리고 왕실 내부는 혼란에 휩싸이게 되죠. 그 틈을 노려 제산대군은 왕자를 차지할 절호의 기회를 얻는 거예요.
부디 무사해야 한다.
겉으로는 전하를 돕는 듯 보였던 대왕대비 역시 이 사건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왜냐하면 전하의 어머니가 사약을 받게 된 배후가 바로 대왕대비였으니까요. 겉으로는 손자를 감싸는 듯 했지만 실상은 가장 깊은 상처를 남긴 인물이었던 거죠.
어딘가 불어오던 낯선 바람이.
와, 이 구도가 완성되는 순간 단순한 가족의 재회가 아니라 왕실 전체를 뒤흔드는 폭풍이 몰아칠 수밖에 없다는 걸 느낄 수 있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 장면이 제산대군의 최후를 암시한다고 생각합니다. 야망에 달려온 인물이 결국 피의 진실 앞에서 무너지는 것. 역사 속 수많은 권력자들이 그랬듯이 칼과 권력으로 세운 꿈은 결국 피와 증거 앞에서 산산조각이 나는 겁니다. 여러분, 강목주의 그 짧은 대사, 새로운 인물이 온다. 이건 단순한 떡밥이 아니라 제산대군의 몰락과 전하의 운명, 그리고 지영의 결말까지 연결되는 엄청난 복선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난 이 나라의 왕이니라.
그리고 드디어 예고편의 복선이 향하는 곳, 환세반이라는 이름, 세상으로 돌아가는 밥, 그 상징이 결국 윤아의 현대 귀환으로 이어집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작가가 깔아둔 가장 큰 반전이라고 생각했어요. 왜냐하면 드라마 초반부터 계속 깔린 테마가 있잖아요. 요리로 이어진 인연, 시대를 넘어선 사랑. 결국 음식이 지영을 조선으로 불러왔고 다시 음식, 환세반이 그녀를 현실로 돌려보내는 장치가 되는 거죠. 지영이 눈을 뜨는 순간 더 이상 조선의 수라간이 아니라 현대의 레스토랑 주방이 펼쳐져 있는 걸 떠올려 보세요.
그녀는 이미 미슐랭 레스토랑의 헤드 셰프 자리에 올라와 있습니다. 프랑스 요리 대회에서 1등을 했던 경력이 현대에서도 그대로 되살아난 거죠. 우와, 이 장면 상상만 해도 짜릿하지 않나요? 조선에서는 늘 불안하게 살아야 했던 그녀가 현대에서는 당당히 최고의 자리에 서 있는 겁니다. 그런데 말이죠. 여기서 더 충격적인 건 바로 첫 번째 손님이에요. 바로 당백룡. 조선에서 요리를 연구하기 위해 홀연히 떠났던 그가 현대에서는 이미 각종 자격증을 12개나 따고 완벽하게 적응해버린 모습으로 나타나는 거죠. 실제로 배우 조재윤 씨가 자격증 부자로 유명하다는 사실, 작가가 여기까지 계산한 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하나의 코믹 반전. 지영의 주방에 새로운 보조 셰프 면접자가 찾아옵니다. 바로 공길이랑 길금이. 우와, 이 장면 생각만 해도 웃음이 터지지 않으세요? 조선에서 전하와 지영을 보좌하던 그들이 현대에서는 주방 보조 면접을 본다니. 칼 대신 국자를 들고 궁궐 대신 레스토랑에서 허둥지둥하는 모습. 이거야말로 팬들을 위한 최고의 팬서비스 아닐까요? 하지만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건 단순한 코믹 요소가 아니에요. 환세반이라는 복선이 결국 귀환을 뜻한다면 지영은 현대에 돌아왔고 전하는 여전히 조선에 남아있다는 거예요. 두 사람은 결국 서로 다른 시대에 갈라설 수밖에 없는 운명인 거죠. 그 비극적인 결말 앞에서 작가는 짧은 웃음을 섞어 우리의 마음을 덜 아프게 만들려던 건 아닐까요? 결국 환세반, 사랑의 증표로 시작된 음식이 두 사람의 운명을 갈라놓는 열쇠가 되어버린 겁니다. 저는 이 장면이야말로 폭군의 셰프라는 드라마가 던지는 가장 잔인하면서도 아름다운 메시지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믿을 수가 없다.
여러분, 이렇게 폭군의 셰프 11화 예고편을 통해 망운록의 환세반, 외할머니의 등장, 제산대군의 최후, 그리고 윤아의 현대 귀환까지 뇌피셜로 풀어봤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요즘 팬들 사이에서는 이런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아예 현대판 폭시를 만들어주세요 라는 거죠. 지영이 현대에서 레스토랑을 차리고 당백룡과 동업을 하고 공길이랑 길금이가 보조 셰프가 된다면 우와, 진짜 상상만 해도 꿀잼 아니겠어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혹시 현대판 폭시에 보고 싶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 꼭 남겨주세요. 그리고 중요한 소식 하나. 오늘 본방이 끝나자마자 12화 뇌피셜을 업로드할 예정이에요. 놓치지 않으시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드라마 오지랖은 앞으로도 여러분과 함께 가장 빠르고 깊은 뇌피셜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 본방 사수 후 마지막 회 뇌피셜에서 다시 만나요.